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2장 14절로 23절 말씀입니다. 가지고 계신 신약성경 134면 정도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143면 정도에. 뒤쪽에 빨간 책 134면 정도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것으로 믿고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하시고 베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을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아멘. 많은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는 뭐 하나 은혜가 아닌 게 없어요. 어머니로 살아가는 것도 은혜고, 아들로 살아가는 것도 은혜고, 아버지로 살아가는 것도 은혜고, 딸로 살아가는 것도 은혜고, 며느리로 살아가는 것, 사위로 살아가는 것, 손자, 손녀로 살아가는 것 모두가 은혜입니다. 어젯밤에 잠을 자는 것도 은혜였고, 오늘 눈을 뜬 것도 은혜였고, 또 보고 싶은 사람을 보는 것도 은혜였고, 또 보기 싫은 사람도 본 것도 은혜였고. 그런데 우리는 꼭 보고 싶은 사람만을 보고 사는 게 아니에요. 아주 보기 싫은 사람이 더 많을 수도 있고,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가까운 사람이 더 싫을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걸 뒤집어 놓고 보면 모두가 다 은혜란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가장 보기 싫은 우리들에게 자기 몸과 자기 피, 그러니까 자기 생명을 우리를 죽어야 할 우리를 대신해서 내놓으시면서 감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기도를 하면 하나님한테 주셨으니까 감사하고 또 주라고 감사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신 것이 모든 것을 주로 오셨습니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놓으러 오셨어요. 모든 것을 내놓는 것을 감사하는 은혜가 모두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어머니로서 모든 것을 내놓는 것을 감사하고, 아버지로서 내놓는 모든 것을 감사하고, 자식으로서 모든 것을 내놓는 걸 감사하고, 딸로서 내놓는 것을 감사하고, 손자, 손녀로서 내놓는 것을 감사하고, 선생님으로서 학생으로서 서로 내놓는 것을 감사하는 은혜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다 내놓으시고 하늘을 우러러서 축사하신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아버지를 뜻을 이루려고 이제 내가 때가 됐습니다. 이제 제가 유월절 이것을 준비합니다. 마지막 만찬을 하는데 내가 12제자를 다 발을 씻깁니다. 그런데 여기 한 녀석 가룟 유다가 나를 배신할 거 아닙니까? 이 속에 지금 사탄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그에게도 자기의 살과 피를 주신 거예요. 마지막까지 하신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의 그 피로 세운 새 언약은 새로운 언약이에요. 이 새로운 언약이라는 것은 모세의 언약하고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것은 돌판에 새긴 언약이었고 이것은 우리의 마음판에다 새긴 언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새겨진 이 은혜가 우리에게 들어오게 되면, 성령께서 임재하게 되면 아주 자발적으로 믿게 되고 자발적으로 헌신하게 되고 자발적으로 모든 것을 내놓게 돼요. 할렐루야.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이 몰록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한번 보여주실래요? 고대 중동 전역에서 이 사랑하는 자식들을, 이 유아들을 머리는 소처럼 생기고 몸이고 날개가 붙어있고 태양처럼 빛나게 만들어 놓고 이 밑에서 뚫려 있는데 여기다 불을 떼면 이게 뜨거워져요. 두려우니까 자식을 여기다 올려서 태워서 죽입니다. 이건 왕도 그랬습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을 했던 요시야 왕이 즉위해가지고 전부 없앤 거예요. 인간은 이렇게 두려워서 두려움에 떨기 때문에 자식을 발하면서 여기서요 북을 치고 있잖아요. 나팔을 불고 있잖아요. 밤새 이 짓을 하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밤새 뛰고 하는 것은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사탄의 역사거든요. 악령에 들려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이 피를 요구하시지 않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을 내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이삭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100세의 아브라함, 우리 믿음 조상 아브라함에게 100세의 아들을 주었어요. 주었는데 이 아들이 한 17살 정도 됐을 때 이삭을 바치라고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독자 이삭을 저 모리아산에서 내게 바치라고 그러니까 순종을 합니다. 칼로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 아브라함, 내 애독자 이삭에게서 손대지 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옆에 보니까 숫양이 준비되어 있어요. 이 숫양이 제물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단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피를 요구하시잖아요. 자신의 살과 피를 내놓은 거예요. 할렐루야. 느끼신 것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달라고만 달라고만 기도를 하는데 그래야 할 이유가 내가 무엇을 내놓을까요? 우리 주님이 푸른 초장에서 설교를 할 때 해가 저물어서 듣는 이들에게 뭘 먹여야 되는데 500데나리온이 필요하다고 그러니까 그냥 보내다고 그러잖아요. 빌립을 시험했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어린아이 하나가 보리떡 두 개와 물고기 5마리를 내놨는데 하늘으로 축사, 감사하잖아요. 미리 감사를 한 거예요. 떼주고 떼주고 나누어줬는데도 장정만 헤아렸을 때 5,000명이고 여자 어린아이는 또 거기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수만 명이 나눠 먹고도 12광주리가 남았다고 하잖아요. 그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내놓지 않았다면 뭐가 됐겠어요? 우리들의 헌신이 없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헌신을 그냥 감사하게 하는 은혜, 모든 것을 은혜로 받아들이는 역사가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인간관계가 주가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데 우리에게는 이 새 언약을 주셔서 우리가 모든 것이 새롭도록 하셨는데 얼마나 새롭게 했을까요? 나를 얼마나 새롭게 했을까요? 한 예화를만 드리고 짧게 일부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에브라함 링컨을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근데 이건 시골뜨기 초등학교도 못 나온 변호사였어요. 그 당대에 에딩이라는 그 스탠턴의 그 당대 유명한 변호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애송이 변호사, 시골뜨기 변호사 링컨하고 한 법정에서 변론을 하면서 그가 그러잖아요. 저 따위 시골뜨기하고 어떻게 내가 일할 수가 있겠소? 이번 일은 너무나 중요한 소송이기 때문에 저 따위 애송이하고 나는 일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문을 박차고 나갑니다. 링컨의 허름한 그 옷차림을 보고 다시 말해요. 여러분, 우리는 고릴라를 보기 위해서 아프리카를 가야 할 이유가 없습니다. 일리노이주 스프링필드에 가면은 링컨이라는 고릴라가 있습니다 하고 그렇게 무시했던 거예요. 그런데 얼마 후 많은 과정을 거쳐서 링컨은 대통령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되자마자 가장 중요한 요직인 국방부 장관을 스탠턴에게 맡기게 돼요. 그러니까 그 부하들이, 참모들이 그렇게 합니다. 당신의 원수 아니요. 저를 어떻게 그 자리에 세울 수 있답니까? 하고 말하니까 아주 어려서부터서 초등학교도 못 나왔지만 어머니가 주었던 성경책 하나로 훈련된 그는 말합니다. 그는 나의 원수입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원수는 우리의 마음속에서 없어야 합니다. 이제 그 사람은 나의 적이 아닙니다. 나에게서 적을 하나 없앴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능력자를 내 내각으로 쓴다는 것은 얼마나 복된 일이요, 그 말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은 형편없는 우리를 오늘 구하셔서 이 자리에 예배하게 하시는 거예요. 링컨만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성령의 역사에 의해서 이 예배로 회복되는데 감사하는 감격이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된 사람은 어떤 원수와의 관계도 그렇게 아름다운 관계로 회복될 수가 있어요. 오늘 그 은혜를 입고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과 이 관계가 회복된 사람에게는 모든 일과의 관계가 회복돼요. 불평과 불만으로 보는 것이 아니고 모든 현상을 바라볼 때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거기에 불편하고 어려운 건 원수 같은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 원수는 그 마음속에서 지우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 주님은 자기의 살을 떼어서 내주면서 감사하고 있어요. 내가 내 살을 떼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자식들에게 내놓은 것을 감사합니다. 내 생명의 피를 이들에게 주어서 이들의 죄를 사하고 구원하고 이들에게 부활이 있는 영원한 영생복락에 누릴 수 있는 이 축복을 내 죽음을 통해서 이루게 하시고 내 부활을 통해서 이루게 하심을 감사합니다는 이 축사를 하신 거예요. 오늘 내 삶에서 있는 그 모든 것 하나하나가 내 살과 내 피를 내놓는 은혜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렇지 않으면 모두가 내 마음속에는 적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내 마음속에서 적은 사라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기에 평강이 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을 보내시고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셔서 십자가에서 그 죽음의 머리를 때려 부수시고 3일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오늘 우리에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심을 감사하오니 주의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추수감사절을 맞이했습니다. 여기에 과일을 두고 무엇을 둔다고 한들 주님에게 감사하는 것이지 이걸 내놓고 제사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삶 전체가 내놓는 삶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앞에 둔 이 과일도 우리 손으로 가꾼 것 같지만 주님께서 다 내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 주님을 통해서 내놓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령을 통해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이 모든 창조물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